안녕하세요, 게임감사입니다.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조금 오랜만에 뵙죠. 더길드2 계속 무법자 플레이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이제 도둑길드를 이제 획득했습니다. 수리하려면 엄청난 돈이 드네요. 다음에 하고, 일단 우리 직원을 뽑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돈을 좀 더 모아야 됩니다.
What's wrong?
치료가 되나? 아, 여기 여전히 일을 안 하네. 치료는 포기하고 휴식이나 합시다.
What?
우리 대장간은 잘 돌아가고 있어요. 이제 롱소드가 하나만 더 만들어지면 이제 교역료를 팔 겁니다. 교역료를 어떻게 파냐면 이제 다 만들어졌죠.
Where to?
경로 설정해서 적재, 롱소드 5개, 적재, 사슬갑옷 5개, 적재, 철투구 5개, 다음 건물, 함부르크 시장에 하역, 롱소드 5개, 하역 사슬갑옷 5개, 하역 철투구 5개, 파견, 자주.
I hurry.
이러면 드디어 우리는 엄청난 돈을 벌기 시작할 겁니다.
Nothing but work.
네, 채웠죠. 이제 우리 병력을 다 휴식 없나?
All right then.
여기 가야 휴식하는 거네.
But of course.
우리 병력을 다 무장시켰죠.
What?
우리 본인도 무장하고 우리 하수인들도 다 무장이 됐습니다. 오, 팔았네요. 엄청난 돈을 벌죠. 미쳤습니다. 휴식하고 도둑들도 이제 수리할 수 있어요. 수리하고 직원을 고용합니다. 건물 개선이 쫙 돼 있네요. 아주 좋군요.
What's up?
도둑들은 돈을 훔칩니다.
소매치기 스팟들이 있어요. 특히 이 우물 주변 아주 좋죠.
Will do.
그리고 이 집 앞에,
If you're sure.
그리고 이 길목에 한 명,
If you're sure.
Where shall I attack?
그 다음에 여기 이 라인도 좀 지나가거든요. 한 명 두고,
Will do. Psst.
마지막 한 명은 교회 가는 길에 한 명 둡시다.
A building has been renovated.
But of course.
그 다음에 이제 지금
Ready? I've got bruises everywhere from this constant clicking.
회복이 다 되면 이제 여기서도 이제 빙을 뜯고, 아, 좋습니다. 철투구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케이, 됐어. 하다가 아마 부품이 좀 모자랄 수 있으니까 부품을 좀 미리 만듭시다.
As good as done.
롱소드 만듭시다. 지금 이제 이 시스템을 구동할 때 좀 문제점은 이제 연계라도 지금 작업 중이면 이 칸을 비우지 않는데, 이제 작업 끝나는 시간 8시, 그러니까 9시인가 되면 다들 퇴근하죠. 그때 뭔가 딴 걸로 교체하는 순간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교체는 이제 아침 9시, 아니, 아침 5시에 다들 다시 작업을 시작하면 그때 교체 작업을 하는 그런 식으로 해야 합니다. 이제 돈을 쓸어 담고 있어요. 이걸 가지고 이제 자기를 사야 되죠.
What?
자기를 이제 부인께서 사러 가야 되는데 새벽 5시에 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정치 상황을 좀 볼까요? 주교 농노돼버렸죠. 자기 작업장을 잃었습니다. 군주 사이가 좋지 않아요. 군주는 항상 이렇게 집에 숨어 있습니다. 뭐야 이거. 저택 피가 0이잖아. 이런 기회를 놓칠 수 없지. 왜 피가 0이 됐지? 불나서 그런가 전에. 놀랍군요. 지금 도둑 잡아라 떴는데 여기 보면은 술통으로 숨었죠. 이 술통이 도둑입니다. 풀려났죠. 이렇게 도둑길드 최고 레벨에 도달하면은 이렇게 숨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도둑질에 실패해도 도망가지 않고 지속적인 도둑질하면서 엄청난 돈을 벌게 되죠. 돈이 좀 많이 늘었으니까 이 산술집 업그레이드 합시다. 밀매점으로 업그레이드 한번 해주고, 그리고 우리 이제 강도 길드, 강도 막사에 복수를 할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용병 막사도 좀 업그레이드 해줄까요? 이건 좀 천천히 합시다. 용병 막사 한번 업그레이드 해봤자 용병 숫자 늘어나는 게 사실 거의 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큰 의미는 없습니다. 지금 점거하러 갔나? 점거하러 갔네요. 점거합니다. 점거하면 함부르크 주교가 어떻게 될까? 함부르크 군주가 어떻게 되나 한번 봅시다.
You've taken a building.
이럴 수가. 건물 점거에 성공했어요. 수리 바로 합시다. 놀랍군요. 대저택이 우리 거가 됐어요. 대저택이면 엄청난 병력을 뽑을 수 있거든요. 다양한 기능이 있죠. 그럼 이제 함부르크 군주는 여기서 쫓겨납니다. 딴 데로 가야 돼요. 새로운 도시권을 산다고? 그럼 정치판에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느낌이 싸하군요. 일단 사형 집행관 자립도 신청해야겠습니다. 좋지 않네.
For fame and honor.
주거지를 할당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한번 봅시다. 주거지가 없으면 망하거든요. 박공주택, 여길 사나 보네.
A building has been renovated.
관직 신청을 합시다. 관직 신청했고
Shall I help?
돌아갑니다. 이제 부인께서도 해야 되는데 새벽 5시가 되면 하도록 합시다. 술주정뱅이들이 있군요. 군주님 여기서 자네요. 와, 집을 엄청 많이 갖고 있었어. 엄청나네. 사실 우리는 지금 자기를 넘어서는 것들을 갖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무력으로 다 얻은 것입니다.
For the family!
서빙하고 경험치 엄청 얻었네요. 체력 올리고 무술 재주, 무술 능력 레벨 7에 이제 고양이발 하면은 이제 도둑들이 세집니다. 여기는 격리적인 체질을 하나 하고 됐습니다. 저 엄청 강해지고 있어요. 거의 지금 무적입니다. 그럼 조금만 빨리 돌려보죠. 새벽 5시를 기다립니다. 그전에 혼자 일하고 있죠.
Yes?
다들 퇴근해서 이제 새벽 5시 되면 오거든요.
The demand at a counting house has expired.
그래 중간중간 용병들과 도둑들이 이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이 용병도 이제 일하고
War materials are being offered at favorable prices in a counting house.
Yes?
다들 미리미리 와있네요. 참 착합니다. 새벽 4시에 출근해요. 그래서 새벽 5시가 되면 일을 하죠. 한 명은 부품 좀 만들고 부인께서는 잠깐 중지하고 관직 신청을 하러 갑니다. 무법자 길드 마스터도 됐어요. 이제 아주 좋군요.
Production has been interrupted.
생산 공간이 없다고? 이럴 수가. 아, 있네. 됐어. 부인은 경험치가 얼마나 됐을까? 그래도 꽤 올랐네요. 수금에 올리고 관직 신청을 합니다.
As good as done.
Here is my application for an office. Please pass it on.
The City Council will soon meet to discuss filling the office. Please be on time.
돈을 빨리 벌면 좋겠는데
In my business, we work conscientiously.
좀만 기다려봅시다. 기다리면서 시민관직을 얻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빠르게 치고 오르기 때문에. 지금 팔러 갔나?
Where to?
모자 하나 파네.
모자라도 돈이 됩니다. 돈 6,000원, 좀만 더, 아니다, 2,000원이구나. 아니지, 6,000원인가. 오, 이제 가문의 일원 경영자가 되었어요.
I'm already big.
좋군요. 학자 교육도 괜찮긴 한데 경영자를 시켰습니다. 그래야 이제 이런 기초적인 것들에 대한 지배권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 학자는 좀 특수한 직업이라서 다음에 이제 합류하도록 하고.
Production has been interrupted.
오케이, 부품 다 됐어. 그러면 다시 갑옷 생산하고 돈을 왜 이렇게 못 벌까?
I don't want to.
Stop clicking so hard.
삥을 더 열심히 뜯으렴. 도둑들이 지금 레벨이 낮아서 돈을 많이 못 버는데 레벨이 높아지면 한 번에 삥을 더 많이 뜯습니다.
Hmm?
그러면 자규를 취득합시다.
A building has been upgraded.
My, that is uncomfortable. You know that in my... So, let's get down to business. Very well, I shall see what can be done, and will inform you when the time has come.
좋았어. 자규를 얻었습니다.
Hmm?
이제 돌아갑시다. 대장간으로. 그 다음에 이제 주류 밀매점이 지금 업그레이드 했죠.
And now?
지금 이제 주류를 밀매할 때 중요한 것은 신비한 지식입니다. 신비한 지식이 높아야 주류를 여러 개를 밀매할 수 있거든요. 이제 필요한 업그레이드들을 좀 하고 한 명 더 고용할 수 있죠. 일을 하시도록 하고.
Congratulations.
자기가 수혜되었군요. 좋습니다.
And now what?
레업했겠죠. 드디어 수공의 마스터가 되었습니다. 엄청나군요. 이제 엄청난 속도로 찍어낼 겁니다.
For honor's sake.
여기 업글을 좀 해야 되는데 특히 해적의 독주, 이게 중요합니다. 다음 저장소 용량 업그레이드하고 6조 회화. 네, 매력도도 많이 올라갔을 겁니다.
I'm armed.
사람들이 많이 와요. 신비한 지식 한 6이나 7이나 8 정도 돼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해적의 독주를 이제 밀수해서 이득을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다립시다. 우리 이제 일정이 어떻게 되나?
Production has been interrupted.
좀 있으면 회의가 열리겠네요. 그 전에 이 군주를 조전해야 되는데 못하죠. 방법이 없을까? 군주는 항상 숨어 있거든요.
For the family.
어떻게 밖으로 나오게 하지? 시장에 좋은 걸 파나 한번 봅시다. 쓸만한 게 없습니다. 벌꿀술이 있네. 지금 저 군주를 밖으로 데리고 나올 만한 방법이 없습니다. 자기를 받고 모욕을 한다. 집을 파괴한다. 사보타지를 한번 해봅시다. 건물 개선이 전혀 안 돼있네. 됐어요. 물폭탄 사보타지를 해봅시다.
Will do.
And now what?
이제 함부르크 군주를 끄집어내고 저 집을 차지할 겁니다. 불이 붙었어요. 이제 우린 저를 공격할 겁니다. 저장도 해주고
Anything wrong?
공격 시작하면 이제 경비병들이 달려들 텐데 군주 튀어나왔죠.
Yes?
뒤에 군주랑 싸웁니다.
For fame and honor.
What's wrong?
얘는 튀어야 되는데 뭐 죽어도 되긴 하지만 함부르크 군주가 쓰러졌습니다. 좋았어.
For honor's sake.
뼈를 한번 부러뜨려 줍시다.
Child's play. Huh?
You are a brutal thug.
좋습니다.
Where's the rum?
누가 상 입었니? 아무도 안 입었고. 좋았어. 이제 이 군주는 제 시간에 못 옵니다. 5시까지 올 수 있을까? 뼈까지 부러졌는데. 죽이는 게 깔끔하긴 한데 죽이면 죄가 너무 크죠. 이미 죄가 큰가? 없애버릴까? 없애버리면 다른 사람이 되는데.
And now what?
없애버립시다.
Let it be so.
You have committed a murder.
경비병이랑 싸움이 났어요. 경험치도 얻고 좋죠. 함부르크 군주 자리가 비었습니다. 좋군요.
Where is the enemy?
회의에 참석합시다.
No sweet without sweat.
그리고 이제 우리 병력들은 이제 하던 일 하러 다시 가시고,
All right.
What's up?
Ah. Hmm.
I'm listening.
네, 아주 좋군요.
Where is the enemy?
이제 함부르크 군주가 죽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관직 얻는 건 모두 운에 달렸습니다.
No matter how often I go through this, I always find it incredibly.
다시가 되었네요. 한번 보죠. 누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I hereby open today's session.
Next on our agenda is the debate about the following seat of office. The following candidate is in attendance. Since there is only one candidate for this office in attendance, we need no further debate.
Hooray!
Let us now debate about the following seat of office.
좋아하고 있군요.
The following candidate is in attendance. Since there is only one candidate for this office in attendance, we need no further debate.
Thank you for electing me.
Next on our agenda is the debate about the following seat of office. The following person is running for office. Since there is only one candidate for this office in attendance, we need no further debate.
Hooray!
Let us now debate about the following seat of office.
이제부터 중요하죠.
The following candidates are in attendance.
As no clear decision has been reached, the winner will be chosen by lot from among.
네, 됐습니다.
Yes!
The result of this vote shows but once again that not one of you is a match for my razor-sharp mind.
이제 나만 되면 돼요.
Next on our agenda is the debate about the following seat of office. The following candidates are in attendance.
As no clear decision has been reached, the winner will be chosen by lot from amongst the applicants.
네, 됐습니다. 됐군요.
Thank you for your trust. This election is rigged. You should all be dragged to the block.
Honoured council members, that ends today's session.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You have taken office. You have taken office.
바로 다음 관직 신청합니다.
Work is my passion.
Come on, darling. Don't be shy.
Let's go.
네, 오늘 이렇게
Victory is ours.
경험치도 좀 얻었죠. 주름 1배 내볼까요? 주름 1수 내봅시다. 이걸 이래 팔면 됩니다. 좋죠.
All right then.
네, 오늘 이렇게 관직에까지 올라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다음 관직에 오르고 점점 함부르크의 왕이 되기 위한 길을 한 단계 한 단계 가봅시다.
Shall I help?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